속보입니다. 대전 전 MBC 사장 이진숙 사장이 오늘 날짜로 문재인 대통령 직무유기로 고발했습니다. 왜? 코로나십구를 잡지도 못하고 처음 스타트에서부터 당시에 중국인들을 막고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직무유기라고 생각하고 기타 등등 해가 오늘 고발 조치를 했다 합니다. 근데 뭐 지금 대통령은 뭐 직무유기든지 뭐든지 고발 들어오면 지금 뭐 조사 수사는 못 하겠지만은 원칙적으로 조사 수사는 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근데 뭐 지금 검찰이 어 경찰이 뭐 조사 수사 하겠습니까? 현 정권을 문재인 대통령을 못 할 겁니다. 못 하고 대통령 끝나면 많은 문재인 대통령한테 지금 돼 있는 사건 사고 어? 조사 수사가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도 많은 지금 고소고발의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경찰 검찰들이 고소고발 사건을 정권의 눈치만 보고 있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보수들이나 어? 뭐 이런 사람들 잡아넣고 집회도 노조는 집회도 잡아넣지도 않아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직무유기로 지금 많은 음? 고소고발이 돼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문재인 대통령이 일 년 음? 남았는데 지금이라도 철저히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은 문재인 대통령도 임기 후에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들 같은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팽가리게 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완전한 대한민국 만드는데 어? 다 바쳐야 될 것입니다. 국민들을 팽가리하고 국민들을 어? 그렇게 한다면은 결국 문재인 대통령은 또 대통령 임기 후에 좋은 일이 없을 수 있습니다. 원칙과 공정과 평등과 이런 게 지금 다 어? 문재인 대통령이 원하던 그 단계가 다 떠났습니다. 지금 나라가 공정합니까? 평등합니까? 민주주의입니까? 시장경제입니까? 다 파괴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을 어? 죽이지 말아야 됩니다. 나라와 국민을 생각해야 됩니다. 한쪽에 내 지지자만 내 편만 데리고 간다면은 결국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